네, 바로 다음 상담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증상부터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사십육 세 여성분이신데요.
네.
변비와 산후 관절 통증을 갖고 계십니다. 만성, 악성이라고 합니다. 잦은 보통, 복통과 위경련 그리고 불면증까지 겹쳐서 고생이신 것 같아요.
네, 아마 저 만성 악성 변비라고 말씀하셨는데 일반적으로는 저희가 그냥 만성 변비라고 하거든요.
네.
저렇게 악성이 붙으면 일주일에서 열흘 사이에 한 번 정도 보는, 또 변을 보면서도 항문이 찢어지거나 피가 나는 음.
네.
그런 아주 고통스러운 상황을 말씀하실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산후풍에 대해서도 말씀하셨는데 어, 도대체 얼마나 불편하신지 저희가 또 해결책은 어떻게 찾아드려야 되는지 바로 연결 한번 해보시죠.
네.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님.
네.
네, 그 변을 며칠에 한번 보시고 한번 볼 때마다 얼마나 고통스러우신지 좀 자세히 설명을 해주시죠.
예, 제가 한 번, 여태 시원하게 변을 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평생 변비로 고생을 했다고 봐야 되는데, 제가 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변을 보러 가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이렇게 되면 오른쪽 옆구리가 이렇게 슬슬 땡기거나 통증이 있는 그런 증상이 있어요.
네.
근데 이제 이렇게 자꾸 하다가 보면은 이제 평상시에 생활을 잘 하다 갑자기 화장실 가고 싶은 느낌이 받아서 화장실을 가면은 이게 배가 막 복통이 너무 심하고 그와 같이 이제 위경련을 동반하는 것처럼 위가 막 아프고 헛구역질이 나면서 이 변기에 제대로 앉아 있을 수 없을 정도로 통증이 심하거든요, 제가.
음, 네네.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일월 이십육일에는 이제 이 증상 때문에 이제 화장실을 갔는데 너무 아파서 욕조를 붙들고 막 이 씨름을 했어요. 근데 변이 나오지는 않아요.
네.
그냥 이 통증을 계속 막 위 경련 난 것처럼 위도 아프고 배도 아프고 그렇다고 변도 안 나오고 그러니까 막 헛구역질 나면서 정신을 잃어가지고 화장실에서 정신을 잃어서 일일구에 실려갔었거든요, 제가.
네. 아휴, 큰일 날 뻔했네요. 그죠?
네.
네네. 시청자님, 예, 이 대변은, 배변은 말이죠.
예.
어떤 사람은 노력을 안 해도 너무 쉽게 보는 사람이 있고요.
예.
어떤 사람은 노력을 해도 해도 답이 안 나오는 분이 있는데 상당히 이 배변 때문에 하루 종일의 어떤 생활이나 습관이 너무나 힘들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네. 예. 예. 예.
이 변비에 대해서 좀 자세히 설명을 드려서 해결책을 내주실 원장님이 나와 계시니까 지금 불편하신 점 물어보시고 해결점 꼭 찾도록 하세요.
네. 예, 고맙습니다.
네.
네, 시청자님.
네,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혹시 이제 여성분들은 이제 취직을 하면서 또 화장도 아침에 해야 되고 또 혹시 결혼하신 것 같은데 또 육아도 바쁘고 하시다 보면은 아침에 일어나셔서 그래도 한 십 분에서 한 이십 분 정도 자기만의 화장실 시간을 갖기가 좀 어려울 수 있거든요. 혹시 그동안 어, 이십 대 혹시 삼십 대 때 좀 화장실에서 좀 보내는 시간을 너무 갖지 않고 너무 바쁘게 지내신 건 아니신가요?
네. 그렇죠. 규칙적으로 화장실을 가야겠다라는 건 해본 적이 없고요. 또 그, 그런 변을 보고 싶은 느낌이 안 드니까 그렇게 해보지는 못했어요.
음. 아, 그러시군요. 우선은 그 우리가 수면을 어, 푹 취하고 나면 아침에 그 배변 중추라 그래서 대변을 편안하게 보실 수 있게 기상 이후에 한 삼십 분 정도 안에 큰 대장의 진동이 일어난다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그 장의 움직임에 따라서 배변을 하시게 되는데요. 아침 시간에 바쁘다고 해서 여성분들이 너무 참으시거나 그 대진동 시간을 자꾸 놓치시다 보면 이게 습관이 되시면서 배변을 아침에 하는 것을 아예 잊어버리게 되시거든요.
네.
그렇게 하다 보면 내가 그게 감각이 없는 것 같이 또 느껴지기도 하시고 해서 좀 심한 변비로 진행이 되는 경우가 많이 있으세요.
네. 네.
그래서 우리가 화장실에 가서 아침에 그 한 삼십 분 정도는 어, 편안하게 앉으셔서 긴장을 좀 풀고 왼쪽 아랫배 쪽을 부드럽게 손으로 좀 마사지를 한다든지 아니면 허리를 좌우로 틀어주면서 약간 복근을 움직여준다든지 하는 그런 운동을 해주어서 서서히 그 배변을 할 수 있는 그 습관이라든지 또 감각을 기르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아, 네.
네, 그래서 그런 시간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혹시 음식이 대변에 상당한 영향을 주고 있는데 음식 습관은 어떠신지 모르겠습니다.
네. 네. 아, 제가 좀 차가운 뭐 커피나 아이스 커피 이런 거, 그 커피 좋아하고 빵 케이크를 많이 좋아하거든요.
음, 그러시군요. 우선 식사하실 때 그 우리가 소위 채소나 야채를 좀 많이 드시는 편인가요?
네.
식단에서?
이제 요번에 일일구에 실려가서 이제 병원에서 진단을 받은, 받았는데, 이제 저한테 야채, 식이섬유 많은 음식을 먹으라고 해서 이제 조금 먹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요새는 아침에.
아, 그럼 평소에는 그렇게 많은 그 채소를 섭취하지는 못하셨네요.
네.
아, 그리고 해조류라 그래서 미역이나 다시마, 톳 같은 혹시 해조류를 좀 드시는 편이신가요?
아니요.
아, 그러세요.
예.
우리가 미역이나 다시마, 톳 같은 데 들어있는 알긴산 같은 경우는 우리가 제품으로도 변비약으로 나와 있을 정도로, 변비식품으로 나와 있을 정도로 굉장히 많이 알려진 그 식품이거든요. 그래서 해조류 같은 거 많이 안 드시는 습관이랑 채소, 야채를 많이 안 드시는 분들은 우리가 대변의 재료가 대부분 식이섬유라고 해서 섬유질이세요.
예.
근데 그런 섬유질은 밀가루 음식이라든지 아까 자주 드신다고 하신 케이크라든지 이런 데는 거의 전혀 들어있지 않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네.
그리고 우리 한국 사람이 먹는 백미, 흰 쌀밥에도 사실은 거의 들어있지 않아서 한국 사람들이 그리고 우리나라 분들이 변비로 고생하는 분이 상당히 많으세요. 그래서 식사에서도 우리가 잡곡밥이라 그래서 섬유질이 많이 들어있는 그런 거친 곡류들을 좀 섭취를 해주셔야 대변을 만들 수 있는 재료가 우선 음식을 통해서 들어온다고 할 수 있고요.
네.
그런 것들이 조금 힘들다면 어, 식이섬유 제품들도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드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 유산균이라든지 요구르트 같이 요즘 대부분의 변비 있는 분들이 드시는 제품들이 있는데 혹시 유산균은 좀 드시는 편인가요?
네, 유산균은 먹고 있어요.
아, 네. 어떤 형태로 혹시 드시는지요?
예. 그 캡슐로 되어 있는 유산균을 먹고 있거든요.
아, 그러세요? 참 잘하고 계시는 것 같으세요.
예. 예.
대장으로 그 통과, 어, 가서 유산균이 작용하기 위해서 그 우리가 입에서부터 소화기관에서 파괴가 되지 않아야 되는데 보통 드시다 보면 입에서 혹은 위산에서 다 파괴돼서 대장으로는 유산균이 거의 가지 않거든요. 그래서 지금 드시고 있는 캡슐 형태의 유산균은 상당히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제 유산균의 먹이가 되는 프리바이오틱스라는 것이 있는데 혹시 바나나라든지 우엉 같은 것도 좀 드셔주시면 그게 유산균을 더 살릴 수 있는 먹이도 되기 때문에 더 효과적이실 것 같아요.
네. 아, 예, 고맙습니다.
네, 시청자님.
예.
제가 이제 김지영 원장님께서 너무 잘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냥 덧붙여, 덧붙여서 좀 첨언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예.
그 제가 그 처음에 이제 어, 상담하신, 상담을 요청하신 내용을 보니까 관절통도 좀 심하신 것 같아요.
네.
예. 어, 우리 몸이 이렇게 단순하게 어떤 뭐 위장 따로, 간장 따로, 대장 따로 이렇게 서로 따로따로 있는, 있지 않고 또 한 전, 전체적으로 이렇게 포괄돼서 작동을 하다 보니까요. 대장의 운동이 약해지게 되면요, 내 몸에 있는 다른 기관들도 상당히 영향을 받게 됩니다.
아.
변비, 이제 변, 대변 활동을 하는 데는 이제 장 상태, 방금 이제 유산균을 말씀하셨는데 장 안의 환경, 유산균의 어떤 분포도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장 자체가 움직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이게 연동 운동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예.
아마 이제 변 습관이 잘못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장 상태도 상당히 나쁘지만 거기에만 의존할 게 아니라 이 장 운동을 촉진하는, 어, 치료를 병행해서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아, 제가,
시중에 나와 있는 어떤 변비약, 관장약들로 이제 어, 변비를 이렇게 임기응변식으로 대응하다 보면요, 결국에는 이제 장이 스스로 안 움직이려고 하거든요.
네.
어, 그렇기 때문에 꼭 전문적인 치료를 통해서 이 장 운동을 촉진할 수 있는 치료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제, 참, 예.
뭐 침 치료가 됐든, 뭐 약침 치료가 됐든, 뜸 치료가 됐든, 혹은 어떤 다른 약을 쓰든지 간에 장 운동을 촉진하게 해주면요, 그 안에 쌓여있던, 어, 이제 오래된, 실제로는 어떤 뭐 숙변이라고는 없다고 하지만 오래된 어떤 독소들이 이 관절 관절로 퍼져서 이 관절통을 유발, 유발 지속시켜주는 어떤 효과가 있으니까요. 이 변비를 해소하게 되면 이제 관절통도 같이 치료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첩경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네.
일일구로 한번 실려가는 경험을 하셨으니까 지금과는 좀 다르게 적극적인 어떤 변비 치료를 받아볼 것을 꼭 권해드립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네.
제가 변비하고 태- 관절염하고 연관이 있는지는 전혀 몰랐었는데 오늘 좋은 지식을 안 것 같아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시청자님. 그 저희 직접 저 상담 전화 주셔서 감사의 마음으로 저희 건강한 의사에서 만든 활력단 보내드릴 텐데요.
네,
이 안에도 몸을 따뜻하게 하고 또 장 기능을 개선시켜주는 녹용과 홍삼이 들어가 있으니까 이거 한번 복용해 보시면서 가까운 한의원에서 변비도 치료받으시고 또 관절 통증도 치료받으세요.
네.